민생회복 소비 쿠폰 근황. 어? 교정시설 수용자들도 신청 대상에 포함한. 엥? 아, 이게 그 계급별로 또 딸리 준 거예요? 베이루 다들 좋은 배급데이예요. 배급받은 만큼 방송에 활기를 불어넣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배급받았다고 돈해하는 새끼 걸리기만 해봐라. 나가라 씨. 나 프사 안 바꾸면 밴할게요. 예. 지 보값 똥값 된 거 진짜 서민들 지갑사정 때문에 그런 줄 알고 있네. 배급 뿌려도 니 몫은 없어. 허벌. 아, 넌 DM이 따라가라. 형섭님 민생 쿠폰 받는 걸로 형섭님한테 쏘면 되는 건가요? 아, 민생 쿠폰이 이제 바로 저희한테 그 사이버 그런 건 안 된다고 해가지고 민생 쿠폰 받은 걸로 생활비로 쓰시고 이제 생활비 남은 거만큼 남은 건 이제 여기로 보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. 네네네네. 어휴, 진상 룸사롱 도우미도 젖가슴에 문화상품권 찔러 넣으면 찡그리면서 화내던데 이 새끼는 박박 긁어서 있는 돈 없는 돈 다 가져오라 하네. 나가 병신 같은 년아. 민생회복 소비 쿠폰 근황. 어? 뭐야? 이거 웨이보야? 위챗이야? 와, 뭐라는 거야, 씨발. 씨. <laughs> 중국인 분들 드리는 거보다 용준 타코 이런 애들한테 주는 게 더 아까움 씨. 아, 용준이 타코가 왜 나와요 진짜. 아, 근데 뭐 예정된 일이었으니까요. 뭐 애초에 이거 뿌릴 때 난민도 포함시킨다고 애초에 얘기를 했기 때문에 뭐 사실 그렇게 엄청 놀랍진 않네요. 예. 나 43만원 받아 부럽지 X년들아? 야, 이 새끼 카페에 지혜비 제네시스 타고 다니는 거 자랑하던데 이런 애들 세무조사 때려야 하는 거 아닙니까 씨발? 야, 제네시스 타고 다니는데 43만원 받는 게 맞아? 레알 저 X년 여수 백금식당 마냥 애비 털면 현금 우수수 나올. 어허 어허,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? 예. 도미조림 아빠가 제네시스 타고 다닐 때 형섭이 엄마는 자전거 페달 밟는 중. 나가 씨발놈아 뒤질래? 어? 민생회복 쿠폰 당근에도 올라왔다고요? 아, 그 이거 15만원짜리를 13만원에 판다고? 아, 뭐야? 아, 현금으로 받으려고 이러는 거예요? 근데 뭐 굳이 뭐 주식에 넣으려고 그러는 건가? 아, 이거 벌금 2천만 원이에요? 푼돈 먹으려다가 벌금 2천만 원 내면은 야씨 씨발 글 내리고 올게. <laughs> 야야야야 좀 알아보고 해라 할 거면 새끼들아. 어? 당근에서 저거 보이는 순간 내가 바로 신고 구독 구독 누르고 있으니까 전라도 사는 새끼들은 헛된 생각 하들들 마라잉. <laughs> 무섭다. 어? 서로 아주 그냥 죽창을 찌르는구나. 저런 새끼들 잡아서 나라 국고 메꾸고 배급하고 그 나라의 활기가 돌겠구만. 아, 그런 의미로 다 하신 거구나. 역시 다 생각이 있으셔서 어? 역시 우리 나라 살리기는 이재명, 어? 이런 큰 뜻을 몰라 뵙고, 어? 뭐야, 내란견 배급견 동시 타이틀. 그 경제 활성화를 위해 정부가 전 국민을 대상으로 추진하는 민생회복 소비쿠폰 신청이 21일 시작되면서, 엥? 교정시설 수용자들도 신청 대상에 포함한, 교도소에 있는 사람들한테 25만원 준다고요? 뭐야 그거는? 별 다 윤오게이! 아니, 이에 따라 서울구치소에 수감 중인 윤석열 전 대통령 역시 쿠폰을 <laughs> 신청할 경우 최대 15만원. 아니 야, 아니 뭘 내보낼 기사가 아무리 없어도 씨발 별걸 다 내보내네. 어? 아뭘 계엄풍이에요. 아이 헛소리 하고 있어 그냥. 어? 야, 이재명 티배깅 좆대네. 감옥 쳐넣고 육개장이라도 사먹고 와라. 돈 잃으면 속쓰린 법이잖아. 아이 뭔 소리예요 그게. 기초수급자는 남색, 소득별로 소비 쿠폰 색상 달리한 광주시 황당행정? 진짜 쓰는 것도. 아, 이게 그 계급별로 또 딸리 준 거예요? 야, 봐봐! 광주는 이렇게 하잖아. 뭘 우리 동이랑 뭘 우리 동이 뭘 럭키 광주예요. 아예 차원이 다른데. 어? 아, 이게 이재명이 대노했다고요? 이거 보고? 아, 그래? 아, 18만원이 기본이고 차상위 계층과 한부모 가족은 연두색으로 33만원, 기초생활수급자는 남색으로. 야, 근데 이거 근데 어린애 그 학생들도 다 받는 거면은 어? 나중에 그 학생들 이제 뭐 친구들이랑 야 민생지원금 쓰러 가자 하고 이제 딱 이제 야야야 엠빵이야 하고 딱 냈는데 어떤 애가 딱 연두색 내니까 아씨 너 엄마 없어? <laughs> 나 그럴 거 아니야. 어? 아니면 또 이제 만약에 파란색 딱 내면은 씨 기생수였냐 너? 와, 이 새끼 기생수래. 아니 이걸 생각을 못했다고? 니 민초? 니 민생카드 초록색? <laughs> 아, 무슨 소리예요. 넌 가면 연두색 받겠네. 나가 병신년아. 요즘 애들이면 그냥 다들 잘 커서 함구해주고 그냥 친하게 지낼 텐데 지시점으로 보느라 바로 너 엄마 없어? <laughs> 뒤진 새끼. 나가 이 씨야. 말 싸가지 좀. 야, 내가 내 시점으로 본 게 아니라 요즘 애들이 얼마나 표독한데요. 키스방에서 소비 쿠폰 왜 안 써지냐고 10분 넘게 항의하다가 가드 2명 들어오길래 아이씨 알았다고 돈 내면 되잖아요 이러고 현금 결제하고 나왔다. 씨. 자존심 존나 상하고 13만원 버렸다. 일주일 동안 밥 굶어야 된다. 하, 다들 참고해라. 야, 그거를 13만원 그 다른 걸로 그 민생지원금으로 메꾸면 되는 거지. 뭐 또 그걸 그렇게 낙담할 필요 있나? 어? 우이동 같은 거지동네 특징. 그냥 인터넷 뱅킹으로 딸깍하면 지원금 나오는데 할매미들 할 줄 몰라서 아침부터 부랴부랴 은행 오픈렁행. 아, 미친년.
그거 근데 솔직히 팩트일 것 같아서 반박하지 못하겠네요. 예. 아니 뭐 근데 모든 나이 많은 드신 분들은 어플 같은 거 할 줄 모르잖아요. 예. 우이동은 농협 지점만 7개임. 그래도 창구가 부족하다더라. 나가 병신아. 뭘 농협이 7개야. 아니, 농협이 많긴 해요 확실히. 근데 7개는 아닙니다. 창구 여기 하나 더 있잖아. 넌 DM이 따라가라. 뭘 창구예요 이 씹년아. 이 대통령 소비 쿠폰 색상 차등 즉시 시정 강한 질타. 역시 정상화는 이재명. 어? <laughs> 야! 씨빠 드럼통 들어가기 싫으면 빨리 시정하라 이거야. 어? 광주시장 이거 조만간 교체되는 거 아니야? 소득 따라 색깔 구분, 광주 소비 쿠폰 논란, 강기정 시장 사과. 솔직히 이거 제메이햄이 언질 안 줬으면은 좀 버텼을 듯. 이재명도 사이코 새끼긴 한데 강기정 저 새끼는 광주 사람들 홍어 <laughs> 야, 네이티브가 얘기하니까 좀 신뢰가 간다. 아, 현지인이 이렇게 분노하는 거 보니까 살짝 신뢰가 가네요. 예. 아, 광주 특파원이 또 이렇게 보도를 해주네. 홍어젓을 홍어젓으로 봤는데 대체 뭐가 문제? 아이, 말을 좀 남색카드다 왔어? <laughs> 아, 뭘 남카드 아니에요. 일단은 네, 좀 또 다른 게시물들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민생지원금 옳다 아니다로 엄마랑 싸웠음. 본인 20대 대학원생. 일단 우리 가족은 밥을 거의 따로 먹음. 연구실에서 퇴근하고 집 와서 엄마랑 나랑 대화 내용임. 엄마, 이번에 꼰통 생겼으니까 밥 시켜 먹자. 그게 마냥 좋은 게 아닌 게 나중에 세금으로 다 내야 되는데 왜 주는 걸까? 5만원짜리 세 장을 60만원 넘게 할부 끊어서 산 거랑 똑같잖아. 그 돈조차도 없어서 힘든 사람들이 있으니 주겠지. 그럼 그런 사람들만 따로 선별해서 줘야지. 모두 다 주는 건 아니잖아. 외국인도 왔더만. 아니 근데 야, 뭐 친구 뭐 좀 말이 좀 통하는 그런 사람이랑 하는 것도 아니고 이랑 밥 먹는 자리에서 뭐 굳이 저런 얘기 꺼낼 필요 있는 거야? 음? 아니 솔직히 엄마가 지금 딱 보니까 뉘앙스가 알잖아. 어? 아니 뭐 가족들끼리 뭐 이런 거 얘기해봤자 안 바뀌어요. 어? 미래에 우리 세대가 다 세금 배로 내야 할 것 같아서 걱정된다. 넌 세금도 별로 안 내면서 뭘? 엄마랑 아빠가 다 냈는데 왜 못 받아 우리가? 인상된 세금을 내는 건 앞으로 우리 세대인데 엄마 아빠 세금 낸 게 뭔 상관이야. 그럼 받지 말았어야지. 그런 말을 할 거면 넌 받지 말아야지. 내가 안 받으면 내가 낼 세금은 인상 안 하냐고. 받고 안 받고의 문제가 아니잖아. 너가 안 받으면 그만큼 세금이 줄겠지. 안 받은 사람들만큼 돈이 남을 테니까. 이미 나라에서 지원금 예산으로 돈을 다 뺏어하는 건데 그게 돈 남는다고 세율이 줄겠어? 당연하지. 돈을 안 썼는데 세금이 왜 올라? 세율 인상을 했는데 돈 남는다고 바로 세율 내려가나? 대충 이렇게 엄마랑 나랑 밥 얘기하다가 서로 감정 싸움하고 각자 밥 따로 시켜 먹는 걸로 하고 끝남. 우리 집이 버는 돈을 100% 둔다면 아빠가 큰 물류회사 임원이고 엄마는 그냥 용돈벌이용 마트 직원임. 나랑 동생하고 알바 용급비 등으로 돈을 벌어. 참고로 엄마는 이재명 지지자임. 부모님으로서 당연히 엄마를 존경하는데 미신 믿고 유사과학 믿고 전자파 음이온 등 TV에서 나온 거 다 믿고 대선 토론 볼 때 정책 얘기 하나도 없고 김문수는 늙어서 안 된다, 이준석은 싸가지 없어서 안 된다 이런 얘기만 하는 엄마가 그닥 똑똑해 보이진 않았거든요. 가족이랑 정치 얘기하는 거 아니란 얘기가 그런 거였네요. 제가 먼저 화해 요청이라도 해야 할까요? 아니면 그냥 무시해야 할까요? 아니 근데 솔직히 얘기하자.
야, 저는 이제 좌파스러운 거 싫어하는 사람으로서 정상이진 않아요. 근데 아니 엄마가 좌파면 그냥 아 우리 엄마는 좌파구나 하고 엄마랑 이런 얘기 안 하면 되는 거 아니야? 아니 왜 본인이 이건 솔직히 불씨를 지핀 거잖아. 아니 왜냐면 엄마가 먼저 한 것도 아니고 엄마는 그냥 꽁돈 생겼으니까 밥 먹자 약간 요런 느낌이었는데 거기다 갑자기 아들이 그게 마냥 좋은 게 아닌데 아 이거 나중에 세금으로 다 내는데 왜 내주는 걸까? 이런 식으로 하는 거는 엄마랑 싸우자는 거죠. 엄마 입장에서는 시비 거는 거야. 아 오케이 오케이. 나 족이네. 자 이제 됐지. <laughs> 크크 세금 안 내고 등골만 빼먹는 대학원 다닌 새끼가 엄마한테 논리도 털리고 한다는 그 가재맨 빽가빽박제. 네가 병신이야 미친년아 쯔. 니 시시코너 냉면 싸개년임 주소 불러라 쯔. 혼줄 내주러 간다 이 씨발. 오호! 작성자가 지금 엄마 욕해달라는 게 아니잖아요. 아 왜 이러세요 진짜 여러분들. 아 엄마 욕해달라는 건가? 잠깐만, 그러면은 챗GPT로 엄마 욕해달라고 한번 해봐. <laughs> 이 GPT가 욕 잘 박더라고. 내가 저번에 보니까. 내가 대신 너 대신 엄마한테 욕 박는 거 내가 문구 좀 추천 좀 받아와 볼게. 기다려봐. 위에 글 봤지? 내가 엄마랑 이렇게 싸웠거든? 내가라고 하면 좀 기분 나쁘니까 내가 우리 시청자가 DC식으로 욕 받고 싶다는데 씨발려나 포함해서 <laughs> 시원하게 멘트 추천 좀. <laughs> 씨발년아, 나보고 세금도 안 낸다고? 너 그 전자파 스티커에 돈 쳐바를 때 난 건강보험료 냈다 이 씨. <laughs> 송해빵! 야야 이거 좋다. 엄마한테 지금 바로 씨발 달려가서 한번 박자. 세금도 안 낸다더니 나라가 주는 지원금은 족같이 빨아먹네. 어쩐지 이재명 좋아한다더라 씨발. 그니까 평생 TV 보고 지랄 염병만 하니까 나라 꼴이 이 모양이지. 김문수 늙어서 안 된다던 년이 나라 세금 정책을 논하네. 엄마 그 지원금 받았다고 좋아하는 거 보니까 딱 후진국 마인드야. 공짜 좋아하다가 나중에 네 손자 똥꼬 찢어지는 거 안 보이냐? <laughs> 그래요. 아니 내가 봤을 때 첫 번째 멘트가 제일 좋다 친구야. 첫 번째 멘트 엄마한테 바로 써먹길 추천할게. 지금 김영섭 시청자 사연 빌미로 지 애미한테 하고 싶은 말 다 하는 중 크크. 그래 오랜만에 시원하게 내질러라. 브라보. 나가 병신년아. 진짜 어떤 집 아들은 명절에 꼴랑 갈비찜만 보내줬다고 몇 주 동안 방송에서 엄마 요리 솜씨 자랑자랑을 하던데 호로 새끼 그죠 대형섭 나가. 엄마는 이재명 지지자의 인성 터진 아들 독립도 안 하고 인터넷 불특정 다수에게 지원만 조롱하게. 이거 딱 우이동 어느 가정 얘기 아니야? 넌 니 애미 따라가. 근데 레아가 이니시 건 거 맞다. 안 보이는 1, 2집 간에 숨막히는 신경 좀 모르겠냐? 우리 일하시는 잼통 때문에 꽁돈 생겼으니까 맛있는 거 먹자. 이런 식으로 전현이 먼저 긁었잖아 씨발. 아 그런 거였어요? 아 내가 공부 더 해야겠다. 아직 내가 많이 멀었네. 아 그렇게 생각하니까 저 친구 말 어느 정도 일리 있는데? 근데 저거 작성자가 가르치려고 드는 태도부터 존나 청소부도 맨날 가끔씩 방송 출연해서 지금 똥통철학 설파할 때마다 와사바리 마렵긴 하더라. 괜히 형섭 오빠가 와사바리 건 게 아니면 나가 병신아. 그거는 제가 와사바리가 건 게 아빠가 이상한 연설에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호기심이었다니까요. 일단은 네, 좀 민생지원금 얘기가 좀 핫하네.
카페에서도. 조금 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민생 어쩌고 국어 근황. 뭐야? 베트남이에요? 야, 무슨 43만원을 4개나 받아? 와, 얼마야 그러면? 172만원? 와, 돈 복사하네. 와, 뭐야? 아니 왜 이렇게 많이 받아? 국제 결혼한 건가? 아니 근데 이런 거 볼 때마다 좀 그런 게, 아니 근데 외국인들한테 뭐 걔네도 뭐 세금 내고 우리나라에서 그러면 그럴 수 있어. 근데 외국인이 왜 외국인이야? 어? 우리나라 사람이 아니니까 외국인인 거 아니에요. 어? 일단 우리나라 사람들부터 챙기고 나중에 외국인 챙기든 말든 그때야 가서 하는 거지. 왜 처음부터 우린 다 하나의 사람이에요. 우린 다 같은 사람이에요. We are the world 이러면서 다 나눠줘. 왜? 일단 우리나라 국민부터 먼저 주고, 어? 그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. 아, 너무 쎄쎄하는 거 아니야? 일단은 네, 좀 저런 거 보면은 잘 모르겠네요. 아, 근데 저 사람은 근데 뭔가 4개 받은 거 보니까 결혼한 사람 같아. 결혼한 사람이면 뭐 그럴 수 있죠 뭐. 예, 일단은 다른 게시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붕이들 어떻게 생각함? 최근에 한 정부가 실행하고 있는 민생회복지원금이 지금 신청받고 지급하고 있는 상황이잖아. 오늘 저녁에 가족 식사 자리에서 난 아직 지원금 신청 안 됐다고 말할 거였는데 그 지원금 엄마한테 드려라. 나는 네? 라고 답했고 아빠는 너 어디 뭐 쓸 것도 제한적이라서 차라리 엄마한테 드려 라고 하시길래 알아보니까 쓸 곳 많던데요? 그래서 제가 쓰려고요 하니까 엄마 말 그래 그럼 그 돈 너가 쓰고 생활비 30 줘라. 밥 해주지 빨래 해주지 집안일 해주지 그냥 너 그 지원금 안 줄 거면 생활비 줘 라는 식으로 말. <laughs> 야, 그래서 애미 욕해달라는 거 맞지? 아니 우리 아니 이건 맞잖아. 아니 오늘따라 민생지원금 때문에 애미 욕해달라는 글이 왜 이렇게 많아? 아 근데 엄마가 좀 표독하신데? 한번 볼게요. 근데 여기서 덧붙여서 야, 너 사촌형은 민생지원금 받은 거 다 부모님께 드렸다. 야, 너 사촌형 좀 본받아 이거서 <laughs> 라고 하는데 난 그냥 존무시하고 밖에 나옴. 이게 맞냐? 못 사는 것도 아닌데. <laughs> 글만 보면 흙수저 집안 특인데? 지가 보도 싸제껴놓고 하숙집 차렸나 이 씨발. 어허 어허 그런 식으로 말씀하지 마세요. 어허. 야, ONEP야. 근데 이거 약간 이 말투에서 느껴지는 게 약간 경험에서 우러나온 <laughs> 바이브가 있었는데 이거 아 의심 가는데 이거 너 이거 얘기 한번 들은 거 아니야? 전형적인 에어컨 먹히게 하는 족같은 집구석자. <laughs> 진짜 씨발 이집 새끼들 항상 이런 식이라니까? 언제나 필요 없다며. 그냥 그 돈 없는 새끼가 엄마한테 주는 게 그렇게 아깝니? 좀 미친 새끼들. 아, 그래도 주면 받아야죠. 가재매님은 청소년님 집에 어쩐 사시는데 카드 드리셨나요?
난 엄마가 현금으로 바꿔주던데.
전혀? 아니? 내가 왜? 일단 이것도 한번, 야, 이것도 한번 GPT한테 한번 욕 박아달라고 내가 한번 해줄게. 야, 내가 멘트 적어줄 테니까 바로 저기 해라. 이것도 내 시청자인데 엄마한테 씨나 포함해서 DC식으로 욕박는 멘트 추천 좀. <laughs> 이번 것도 제대로 병 만났네. 이거는 이미 지원금은 내 돈인데 갑자기 생활비 30 내놔라 사촌형 수강기 쓰는 거면 그냥 전공법 쌍욕 받고 나가야 <laughs> 정신 차려. 씨발년아! 나한텐 지원금이 꽁돈이 아니라 세금 돌려받는 거고 너한테 그냥 눈탱이치 핑계거리냐? 여시상 처먹어 씨냐. <laughs> 속이 지원금 안 주면 생활비 달라? 그럼 네가 민생지원금 쓰고 민생일 좀 하자 씨발아. 팔레는 콘속 돌리고 이분 사촌형은 줬다? 그럼 사촌형 낳지 그랬냐 씨발아. 자식 복 없다고 현타 오냐? 그럼 네 유전자 탓을 해 병신. 속이 <laughs> 잠깐. 야, 이번 거는 좀 다 맛있는데? AI 이거 어디까지 발전하는 거야? 근데 GPT 이 정도였나? 아니, 욕을 웬만한 애들보다 더 잘하는데? 형섭이 인연 방송 끄고 제메이엠 녹취록이라도 먹인 거 아니면 저럴 수가 없다. 진짜 악귀 같은 년. 아이, 뭐 그런 거 안 했습니다. 씨년아 포함해서 욕해달라고만 했을 뿐이에요. 아, 야야, 글쓰나! 내가 아까 보여준 거에서 하나 집어가지고 엄마한테 그대로 가서 얘기하면 돼. 네 방 안에서 혼자 몇 번 또 연기도 한번 해보고 연습도 한번 해봐야 이게 시원하게 저 맛을 살릴 수 있는 거예요. 일단은 네, 좀 어지럽네. 일단은 요까지만 하고 슬슬 좀 게임 좀 할까요?
Hey! Hey you! Yeah, you!
반갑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네, 그랜드마스터 가재맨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앞으로 제 이름 불러주실 때는 앞에 그랜드마스터 이거 붙여주시면 감사할게요. 네네네. 알겠습니다. 느그마 가재맨님, 그랜 느그마 가재맨님, 느그마 가재맨님, 네 느그마님, 네 느그마님. 나가 병신 같은 년들아. 형섭아, 미안한데 말할 때 입 좀 가려줄래? 그만 냄새 너무 나서 열등감드니까.
아, 쏘리. 자, 오늘 그러면 이렇게 방송할게요. 또 여러분들이 많이 힘들 것 같으니까. 아, 쏘리 쏘리. 아, 진짜 내가 그것까지는 생각 못했네. 나도 오랜만에 찍어보다 보니까 미안해요. 느금마 31살 먹고 이쁨 받고 싶어서 개지랄 발광초하는 노개 험지년. 넌 나가라. 하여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제가 그래도 열심히 여태 노력한 보람이 있네요. 이 31살에 이게 또 하는 게 쉽지 않잖아요, 사실. 그랜드마스터를 찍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께 또 이렇게 알려드리면서 좀 산뜻하게 오늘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Q 잡고 있는 거냐고요? 네, Q 가린 것 뿐이에요. 아, 트페 나왔다. 트페는 뭐 해야 될까? 탈리아 할까? 오랜만에 탈리아 한번 하자. 야, 그럼 봉풀주 탈리아는 별로려나? MSI 0tier 챔이라고 탈리아가?
마법의 배틀로 바위를 엮어내리라.
아, 진짜? 어? 잠깐만, 우리 top 칸 아니야? 어, 맞네. 어, 잠깐만. 아, 질리언 할걸, 씨. 아, 괜히, 야, 이거 똥 싸면 안 되는데. 칸 부장님. 오랜만 어서 오고.
모래언덕을 중요하게 갖고 왔어요.
아, 강화큐가 사라졌어, 미친.
더 재미있는 싸움을 원해요? 돈을 넣어봐요. 저는 더 열심히
미친년이네, 이거. 아니다, 동화들이다.
깨끗한 의미를 거는 건
정화 괜히 들었다. 일부러 골카 맞고 딜교 한번 걸어야겠는데, 이 정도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얼음이 딱
오케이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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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형 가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뭐하니. 야, 이러면 내가 기분이 너무 나쁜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뭐해, 씨. 진짜 bottom. 아니, 내가 bottom 얼마나 저기 중요할 때 봐줬는데 이게 맞아? 아, 빡세다. 너무 쉽지 않은데 이거. 제발 해줘, 해줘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건 손 넘었지 씨발. 게임 너무 빡센데 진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냥 미드 잘하는데 아 그냥 게임 그냥 초중반 빌드업이 근데 너무 쓰레기 같은데? 미드는 할 거 잘해주고 있고 정글이 문제인지 bottom이 문제인지 둘 중 하나는 문제가 있어요. 게임 흐름이 존나 쓰레기.
제발 얘들아 한 번만. 까긴 했어. 뭐해 뭐해? 그러는 거 없어? 뭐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 속네? 방금 걸로 조금
얼음은 정말 아름.
지렸는데 진짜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다 해줬다. 다 해줬다. 진짜 다 해줬다. 진짜 진짜 다 해줬다. 야, 말도 안 되는 거 해줬다 방금. 어?
학살 중입니다.
나요 김영섭 씨발! <laughs> 나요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예? 탈리아가 존나 잘하는데?
<laughs> 요 정도? 씨발 다 만들어주시잖아!
쌓인 눈 아래로 숨을 쉬고 있어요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나 이거 풀 실수로 같이 눌렀어. 나요 김영섭! 아, 나 풀을 잘못 썼어. 안 써도 되는 건데.
그렇지. 그렇지 우리 팀 그렇지. 간부장님 좋았습니다. <laughs> 받아줘 빨리. 그렇지. <laughs> 바로 최고.
요 부장님 오랜만입니다. 요 부장님! 요 부장님! 아주 좋습니다. 여전하시네. 일 잘하신다. 근데 사실 저하고 요플레 형님하고 사이가 좋아요. 악인끼리는 통한다. 요플레가 누구냐고요? 가재맨이라고 되게 재미있는 사람이 있어요. 공공장소에서 보시면 안 돼요, 대신.
<laughs> 아니 봐봐요. 아, 우리 사이 좋았다니까. 키보드 잘 치는 사람들끼리 그 유대 관계가 있었어요. 아 씨발 알지도 못하는 새끼들이 또 지랄이야. <laughs> 아 뭐 그렇다고요 그냥. 네. 존야 가고. 아 존야 이거 안 가도 되겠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뭘 악인들끼리 잘 통해. 진지하게 얘네가 왜 여기 있는 건데? 와 얘네 뭐냐? 아니 트페가 왜 여기 있어 씨. 아 내 매자이 사자마자 종이 조각 됐네 씨발. 아 M창. <laughs> 아 족같네. 나 더 안 하고 싶은데 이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일단 얘네 빼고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주 영. 더 하고 싶지 않은데.
모래 언덕을
적을
어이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게임 끝내겠다 이러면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야, 마나가 부족해가지고. 뭐야?
미쳐 날뛰고
가버려! 나이스!
적을
님이 따라가!
남
그렇지! 님이 따라가!
소환사분들 게임을
그 정도? 아, 이자다.
어디 잘하는데? 어디? 플레이 형 야, 여전하네. 좋다.
아, 좋았다. 아, 솔직히 이건 mid 10 hard carry 아닌가 싶네요. 이거 인정해 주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, 저는. 예.
요 정도? 명예 4개 바로 증명해 버리시죠? <clears throat> 형섭이 탈리아 초반엔 의심했는데 첫 한타 때 그 의심이 사라졌습니다. 아니 뭘 의심할 게 뭐 있어요. 뭐 초반 라인전이 뭐 어땠다고. <clears throat> 칸 플레이형 여전히 잘하네. 칸 선수도 프로 때 못지않은 실력이었어요. 아, 나 또 갑자기 써렌창 올리길래 당황했잖아. <laughs> 악인끼리는 통하는 게 있다고 하시더라고요. 나가 병신 같은 년아. 뭘 악인이에요. 아니 근데 솔직히 그냥 미드에서 나의 그 3인 토스 아니었다? 이 게임? 졌어. 거기서 흐름 다 바뀌었죠. 예. 진지하게 폼 개 좋은데? 몰랭도 몇 번 봤는데 채팅으로 입 터는 시간 3에서 5초 가만히 있는 것만 빼면 첼려 갈 것 같아. 개소리야 씨. 야 내가 언제 뭘 가만히 있어요. 헛소리 하고 있어 씨. 네, 빠빠. 사요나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